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저장하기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여러분들 대한민국 탑 관광지죠. 거제도로 놀러왔습니다. 아, 얼마만에 또 이렇게 거제도로 오는지. 일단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내내 이 거제도라는 곳은 많은 관광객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시는데, 저도 뭐 부산에서 여러분들 거제도 그냥 심심하면 오는 데가 거제도야. 솔직히 말해서. 왜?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놀 것도 많고 여러분들. 그래서 많은 뭐 20대부터 많게는 뭐 60대, 70대 이런 분들도 이 거제도라는 곳을 많이 오는데요. 솔직히 저는 옆 동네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부산, 그러니까 경남 쪽 사는 분들은 아마 거제도라는 곳이 그냥 아마 편안한 곳, 나의 옆 동네, 그냥 잠시 가서 힐링할 수 있는 곳, 그런 식으로 많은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, 이 거제시 거제면, 여러분들 여기 거제면입니다. 여러분들 거제면에 포항물회라는 곳이 있습니다. 네이버에다가 포항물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주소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, 와, 거제도에 오면 꼭 먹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솔직히 포항물회라고 하시면 물회만 판다고 생각하시는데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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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이 가게는 장어구이 여러분들 한 마리에 4만원 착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 초벌해서 기름기 쫙 빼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만 좀 데펴가지고 드시면 되는 장어구이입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물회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전복 해산물회, 해산물 물회, 특물회, 일반 물회 이렇게 있는데요. 제일 잘 나가는 해산물 물회 23,000원짜리를 제가 주문해봤습니다. 회, 전복, 해산, 문어, 멍게 이렇게. 와, 비주얼 끝장이죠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또 요거만 먹기엔 좀 그래서 요 덮밥, 회덮밥. 회덮밥은 15,000원입니다, 여러분들. 요 장어구이. 그 다음에 또 초밥이 있더라고요, 여러분들. 광어 초밥. 이 장인의 손맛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. 그리고 제가 알아봤더니 여러분들 이 포항물회가 이 전국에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광주가 이게 본점입니다. 포항물회 광주가 이 본점인데 지금 여기 계시는 사장님께서 그 광주에 있던 그 본점 사장님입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광주에 있던 포항물회 본점 사장님이 그 광주에 있던 거를 그냥 팔고 계속 옮겨 다니셨다가 드디어 요게 이제 정착을 하게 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거제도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여러분들 체인점도 그렇겠지만 이 손맛이 다르잖아. 이 사장님분들마다 이 손맛이 있거든. 그래서 이 광주에 있던 분들도 그 손맛이 안 난다고 해서 다들 이렇게 흩어지더라고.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광주에서 포항물회를 먹었던 분들 제 영상 보시고 그 사장님께서는 지금 거제도에 있습니다. 거제도 포항물회에 있으니까 꼭 와서 옛날에 그 맛이 아직까지 생각나시거나 아직까지 그 맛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말이 많죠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빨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제일 중요하니까 일단 여러분들 이 가게의 메인이죠. 물회. 와, 안에 비주얼이 미쳤다. 와, 해산물하고 엄청 많이 들어가네. 와, 대박 대박. 와, 이렇게 섞어가지고 여러분들 딱 섞어, 싹 섞어서 크게 여러분들 크게 한 입.
맞지? 그러려고.
아, 맛있다.
어이구, 뭐, 민물장어 키웠다, 민물장어 맛보라고.
아, 장어구이요? 장어구이 드시려면 이쪽으로 오셔야 되는데.
새콤달콤.
이쪽으로, 예, 이쪽으로.
새콤달콤. 아, 물회 맛있다. 물회를 시키면 공깃밥도 나오고 뭐 소면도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소면. 그리고 물회가 굉장히 신선합니다. 굉장히 신선하고 제가 포항에서도 엄청 유명한 물회집을 가봤지만 간이 너무 세. 거기는 자극적인데 여기는 자극적인 게 1도 없어. 그리고 이 단맛을 갖다가 아마 과일로 만든 단맛일 거예요. 제가 물어보진 않았어요, 여러분들. 근데 딱 먹으면 알잖아요, 여러분들. 이 단맛이 막 설탕이라든지 물엿을 때려 넣어서 만든 단맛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그 과일로 만든 그런 단맛. 아, 역시 물회는 여름에 먹는 게 아니야. 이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물회라고 하는 게 시원하니까 여름에 먹어야 된다. 큰 오산입니다. 절대 아니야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게 물회야.
장어구이 드셔요? 장어구이요?
예.
일단 구이.
저는 마리로 나가는데
여러분들
예.
드디어 대망의
그냥 두 개 한 마리.
일단 한 마리 해주고 또 한 사람 또 올
이 가게의 시그니처
아, 한 마리 먼저,
거거든요.
장어구이입니다.
예?
한 마리만 먼저 해볼게요.
두 마리, 두 마리.
와,
두 마리요? 예, 예.
두 마리씩 하고.
갑니다.
아, 그러니까
그래.
예, 두 마리 드셔도
제일 좋으면 또 한 마리 하고
아, 그래.
두 마리 먼저 해볼게요.
예, 예.
또 다른 분도
그래.
와, 미쳤다.
시킬게요.
그 몇 분이셔요?
다른 거 금방
초밥 초밥.
그러면은 네 분이시면 좀 불편하게 여기로 할까요?
뭐.
와,
요.
두 사람 아니 한 사람
두 분 더 오셔요?
와,
아니,
세 사람.
아니, 그래 주세요.
자리는 얘기하세요.
일단은, 예, 예.
예. 저 두 마리요.
아, 그러니까 저 뭡니까 광어 초밥 하고 하나.
초밥도 하나요? 예.
여러분들 장어 미쳤다.
그럼 장어를 한 마리만, 두 마리를 그만 주소.
와,
예, 그 어차피 초벌구이 나갈까 괜찮아요.
예, 예. 두 마리 하고 초밥하고. 그래갖고, 그래 하면 집사람 오면 저 금방 오고
와, 장어.
이거
와, 소스가 뭐예요? 이거.
이거 하고
와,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.
이거 하고 아까 섞어도 괜찮습니다. 소스는 제가 다 만들어요.
소스도 다 직접 우리 사장님께서 만드십니다. 여러분들, 장어가 초벌에서 나오니까 저 초벌기에서 기름이 쫙 배가지고 와, 겉은 바삭바삭하면서 안은 굉장히 촉촉하면서 와. <laughs> 왜요?
또 깻잎 이렇게 싸서 드셔.
응? 나 깻잎에?
예, 깻잎.
와, 맛있다. 사장님 인사 한 번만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깻잎 딱 싸서.
소주.
와. 여러분들 제가 뭐 풍천장어부터 시작해서 정말 유명한 장어구이 집을 많이 가봤는데, 와, 이게 초보에서 나오는 거다 보니까 와, 이 부모님 모시고 꼭 오십시오.
그렇지, 그래.
어버이날 뭐 이럴 때 좀 특별한 날 있죠. 몸보신해야 된다.
내가 할게.
와, 이거 장어구이 대박 미쳤다. 그냥 사고다. 와. 아, 솔직히 여러분들 그냥 물회집에서 파는 장어구이니까 아이, 장어 맛있겠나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잖아. 여러분들 무조건 드십시오. 와. 와. <laughs> 와. 장어 미쳤다 그냥. 어?
오늘 뭔 요리입니까?
그냥 미쳤어.
회?
네.
요거 초밥도 같이 싸서 드셔도 돼요.
오, 여러분들 장어초밥 아시죠?
그리고 이 김하고 갓김치하고도
기본만 원, 60만 원이거든.
장어 싸서.
100만.
여러분들 여기 그 초밥 그 밥 있잖아요.
100만, 60만 원.
밥을 주셨거든요. 그러면 요렇게
가보지 뭐 간병 때문에 대형제하고 가는 길이 똑같잖아.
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진정한 장어 초밥이지.
나 간병 못 들었다는.
나 많이 했는데.
<laughs> 미쳤다. 와, 이 집 뭐야? 여러분들 근데 이 집이 광주에서부터 정말 유명한 업체였습니다.
신앙 내가
저 사장님이 <laughs> 여러분들 진짜 유명하신 분이었어.
그러다 내가
포항, 그 광주, 전라남도 광주입니다. 경기도 말고.
근데
전라남도 광주에 계셨다가 장흥도 갔다가 여기 이제 거제도에 정착을 하셨어.
뭐
이야기했다고.
와. 그 다음에 요 김 있거든요, 여러분.
술은
김. 요 장어 올리고.
술은 저녁에
와, 여러분들 요 무슨 전라도야?
그래, 아닙니까?
갓김치가 있습니다. 갓김치.
그럼 문 있으면 30분 바로
와우. 갓김치 또 김에 딱 싸가지고 그 소스에 퐁당 찍은 다음에
밤 저녁에 일 마치고 밤에 일 마치고 갔다가 올라와서 저녁에 딱 밥 먹는다고 안주로 소주 한잔 딱 먹고 일주일에 몇 번 드세요?
Very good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강어초밥.
매일
Oh my God, 그제?
들어오서
초밥 그 소스가 저거
매일 그래서
이거. 와,
술을 많이 드시면
야, 오늘도 우리 집에 여자가 하나 왔는데,
여러분들 초밥이 우리 그 예전에 드라마 유명한 거 있죠?
원래 여자가 술을
밥알이 몇 알이고 밥알도 적당하게 하셔가지고
바로 여자
초밥 소스 시간
또 강어도 굉장히 굵게 썰어.
술을 막 데려다니니까 왜 또 술을 먹냐고.
5시간, 12시간 15시간.
와.
그래가지고 가지고 기분 좋게
<laughs> 미쳤다.
주인이 여자가 300개 친구
와, 너무 맛있다. 그 다음 요 계란찜.
남자가 왜 쪼글쪼글 앉아가
재밌는 거예요.
네.
와, 오랜만인데?
그러면 그걸 일단 먹고 안 먹는 날이
그리고 요 물에 있는 해산물들이 되게 신선하고 좋네요.
며칠 먹고 있어도 안 먹는 날이 있어요.
아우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겉바속촉.
네.
이렇게.
백주 정말 보이고
요즘 그 말씀하게
할 수 있어.
경주.
음.
경주 감포.
강호 초밥.
신랑이 지금 저기 서울 구치과 갔어요. 서대. 잘 좀 동네 얘기하시고.
네, 여러분들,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 또 혼자 와가지고, 와, 장어구이, 물회, 와, 또 초밥, 굉장히 많이 또 먹어봤는데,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거제도에 살고 있으신 분들, 거제도로 여행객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저장하기 눌리셨다가 이 포항물회 거제점으로 꼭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. 친구, 연인, 가족 누구나 편하게 오셔가지고 드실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로 음식에 정성을 들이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 정말로 이 물회는 말해 뭐해, 물회는 이미 유명합니다, 이 가게가. 근데 또 그 부가적으로 하는 이 장어구이라든지 또 뚝배기 불고기 이런 메뉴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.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은행에 가면.